다녀왔습니다. 저희 왔어요.
자, 무사히 집에 도착했네요. 새로운 요괴워치를 출시 당일에 구했다니 감동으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. 그럼 손을 깨끗이 씻고 천천히.
우와!
야마! 일단 손을 씻으라고요! 안 그럼 새로운 요괴워치가 더러워지잖아요!
자, 됐지?
안 돼! 평소보다 더 꼼꼼히 씻으라고요! 반짝반짝한 요괴워치 제로타입에 손기름을 묻힐 생각입니까?
아, 아, 잠깐만. 자, 손 씻었으니까 이제 열어봐도 되지?
예, 역사적인 신제품 요괴워치 제로타입. 여긴 과연 어떤 놀라운 기능이 숨겨져 있을까요? 열어보기도 전에 이렇게 떨리고 흥분되는 아이템은 제 요괴 인생에 있어서 처음이에요. 요괴워치 제로타입을 만들어준 그분께 감사를 전합니다.
어, 안 열리는데? 어?
야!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, 주인님?
어, 미안, 시계가 잘 안 나와서.
그러다가 상처라도 나면 책임지실 거예요? 이런 아이템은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한다고요. 특히 이건 일 차 출시품, 최초로 제조된 물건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도 귀한 거라고요. 그리고 혹시나 해서 얘기해두는데 새로운 차를 뽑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는 사람 본 적 있죠? 차량 안에 씌워놓은 비닐을 바로 북북 찢어버리는 사람! 이게 제일 하면 안 되는 짓입니다!
어, 알았어. 또 할 말 있어?
주인님! 설마 이렇게 중요한 아이템의 상자를 그냥 버리려는 건 아니겠죠?
뭐?
<laughs> 제가 이렇게 부탁할 테니까 제발 좀 조심하세요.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주인님이 못하면 제가 할 테니까 함부로 버리지 말라고요.
아, 알았어.
자, 그럼 같이 설명서를 읽어보시죠. 이 사용 설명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읽어봐야 올바른 사용법을 익힐 수 있다고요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요. 아무거나 만지지 말고.
근데 이게 왜 안 움직이지?
혹시 초기 불량품을 뽑은 건가요?
초기 불량품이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제품을 가져와 자, 이제 가지고 놀아야지 하는 순간에 판명되는 우리의 마음을 절망의 늪속으로 빠뜨리는 상황 그 자체죠.
근데 설마 우리가 그런 걸 뽑게 될 겁니까?
아, 건전지가 빠졌구나.
네. 제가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. 설명서를 읽고 만지라고.
오케이! 이제야 움직이네. 그럼 지바냥을 불러봐야지.
예?